선생님, 네.
네?
오늘도 제가 준비한 신점의 인물이 특별한 좀 일이 있어요. 그래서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.
네. 네.
여자분입니다. 성은 안 드릴게요.
이 사람은 집안에 상 치른 지 얼마 안 됐어요?
헐.
향내가 엄청나네.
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.
아, 정신이 온전할 틈이 없겠네. 이 사람은 계속, 막 안 좋은 일이 계속 내가 겹으로 겹으로 내가 어떻게 굴레에 빠진 것 마냥 자꾸 터져야 돼. 한숨밖에 안 나와.
올해 운이 그런 건가요? 아니면은,
올해보다도 사실은 여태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태어나서부터 이분은 내가 내 부모가 있다고 한들, 내 가족이 있다고 한들 인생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서러워. 뭐 예를 들어 내가 자식이면 부모가 있을 거 아니야. 온전하게 사랑받고 온전하게 뭐 이렇게 예쁨 받고 뭐 이렇게 자라기보다 왜 애기들이 눈치가 좀 빠르다고 하잖아요. 눈치 빠른 아이들이 조금 내가 살아가는 방법을 좀 일찍 배운다고 하잖아. 이분이 좀 그랬던 것 같아. 그리고 살아가는 방법을 일찍 터득했어.
음,
그리고 되게 머리도 영리하고 지혜롭고 강단도 있어. 여자치고 강단도 있고 똑똑하고 머리도 좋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내가 내 스스로가 마음은 여리지만 되게 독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인 것 같아.
음,
멘탈도 남들보다 하도 막 안 좋은 일들이나 힘든 일들을 많이 겪다 보니까 자기가 스스로가 막 멘탈 잘 붙잡고 있는 사람인 거지.
음,
마음고생도 심했고, 이분은 어떻게 버티고 있는 거야 대체. <laughs> 너무 힘든 일들이 많아. 아, 집안에 우환이 들어도 어떻게 이렇게 들 수가, 지금 집안에 곡소리가 들리는 게 이게 막 안 좋은 일들이 이거 하나 터지는 게 아니라 머리 아플 일들 막 사건 사고가 같이 터져야 돼. 그러니까 뭔가가 내가 이 상문만 터진 게 아니라 내가 뭔가 같이 해결해 나가야 되고 뭔가 막 머리를 써야 되고 뭘 알아봐야 하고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은 거야.
아, 음, 이분이요, 점사가 제가 다 나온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지난번에 보셨던 고 서세원 씨,
네.
그분의 딸 서동주 씨이거든요. 혹시 아시나요?
네.
네,
기사로 봤어요.
네. 이분이 이제 아버지의 그 화장한 유고를 가지고 와서 이제 장례식을 했어요.
네.
발인을 했는데 발인 날 반려견이 세상을 떠난 거예요.
네.
아팠던 반려견이라고 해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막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. 근데 거기에 지금 엄마도 유방암이시고 서정희 씨도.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계속 어떻게 버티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.
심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지금 많이 되게 지칠 거야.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감당이 안 되는 일들을 감당해 나가야 되고, 나 자체도 사실은 이분은 가족이 있다고 한들 옆에 누가 있다고 한들 누군가한테 의지하고 산 사람이 아니야. 나 혼자 그냥 버티고 누르고 산 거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안타깝지.
아, 이분이 그렇게 사셨구나. 왜냐면 겉으로 보기에는 물론 안 좋은 것 부모님 이혼하고 아빠랑 결연하고 이렇게 사셨지만 본인은 이제 변호사에 방송인에 또 이러니까 근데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
맞아요.
언제부터 온기가 이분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?
네. 이분은 그래도 올해 하반기서부터 내년 상반기 이렇게 넘어갈 시점서부터는 조금 내가 해결해야 될 것들, 정리해야 될 것들이 좀 정리가 된다 그래요. 올해까지는 내가 조금 전전긍긍 혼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조금 하더라도 내가 차곡차곡 하나하나 혼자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더라도 좀 잘 버텨내셔야 돼. 정신적으로든 건강적으로든. 이럴 때일수록 건강에 조금 힘쓰셨으면 좋겠고, 본인도 올해 조금 건강에 많이 조금 힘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엄마도 지금 몸이 안 좋으신데 본인도 건강 쪽으로도 조금 정신적으로 많이 지치고 힘들고 이러다 보니까 몸으로도 좀 치일 수 있거든요. 그게 뭐 여성 기관이 됐든 어쨌든 엄마가 이렇게 가슴 쪽으로 아프시다 보니까 본인도 그게 유전이 될 수 있으니까 가슴 쪽으로도 조심을 해야 되고 장 쪽으로도 좀 조심하라 소리가 나오고 갑상선도 좀 조심하라 소리가 나오니까 그런 쪽으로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, 이분 자체가 그리고 원체 강단도 있는 사람이고 내 스스로가 잘 버틸 수 있으니까 잘 견뎌내셨으면 좋겠고, 주변에서 법적으로도 아무튼 이런 일이 생기고 저런 일이 생겨도 아무래도 법적으로 싸움이 일어나고 이렇게 있어도 나를 도울 수 있는 귀인도 같이 들어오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셔서 그런 싸움이 벌어져도 잘 힘내고 버티셔서 잘 해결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아, 좋은 점사 감사합니다.
네.